Finally, The Rock has come back!
최고의 빌드죠 그러면.
와, 컴퓨터 이거 스타 들어가는데, 와, 한 세월 걸리더라, 야.
<coughs>
이제 들어왔다.
아, 그래요? 예, 좀 안 그래도 좀 오래 걸린다 했는데 형님.
어. 아, 보자.
간만이네요 또. 우리 종족은 좋으니까 일단 아 오케이, 일단 오케이.
됐다.
일단 오케이. <coughs>
공지 일단 떼도 되겠네.
저요 좀 째볼까요?
어.
보라색 메카닉 간다는데 형님.
내가 한번 해볼게.
오케이
후반, 방어하면서 후반 좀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예, 지금 와이프는 지금 일 한 달 출산 한 달 남아가지고요. 지금 일을 못하죠. 예.
아,
제가 열심히 벌어야죠 지금. 일단은 2개 3개포로 갈게요. 2개포, 2개포. 아, 나오고 이제 몸조리 좀 하고 이제 일하러 가겠죠.
상대.
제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1시 풀토.
오케이. 11시요.
아, 11시 풀토.
좀 안전하게 투넷 갈게요, 형님 저.
예. 아, 게이트 올리네.
Terran 왔네.
어? 종족 똑같다.
푸푸테예요.
어.
아니, 존킴 형님 편하신 대로 하십시오. 예. 오케이, 저 투넷 갑니다. 아, 저 입막했다. 또 뜯기네. 또 주 뜯길 것 같은데.
이거 많이 난다.
아, 막았네, 막았네. 오케이. 토스 한 군데 가죠, 형님. 저랑 형님 질러 있는 거랑.
오케이.
어디로 갈까요?
어?
보자.
빨간색 질러.
일단 help 가져야 되나? 일단 가져야겠다. 제 손이 그래 빠르진 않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제가 움직일 수 있는 최대 속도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저는 지금 마음은 APM 한 500 정도 됩니다.
그냥,
아, 툰에 괜히 간다. 아, 종족 보고 갈걸. <clears throat>
내가 질러만 당분간 뽑을 거다.
저희 아기 이름은 정우입니다.
어,
정우. 김정우.
큰일 났는데?
아, 채팅 봐야 되고 이거 뭐 바쁘네. 큰일 났네. 아, 적응 안 된다. 자, 지금 제 손은 최대한 빠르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름 그냥 제가 임시로 지어놓은 겁니다. 근데 임시로 지어놨는데 확정입니다, 거의. <laughs> 거의 뭐 확정이라 봐야죠. 3 3 3 3 3 형님 3.
응.
공발업 질러 한번 가야겠네.
안에 들어갔다.
와, 큰일 났네.
자, 마린마, 마린마.
아, 우리가 먼저 선빵을 쳤어야 되는데 저거.
큰일 났다. 계속 보내야 된다.
네, 갑니다, 갑니다. 게이트 좀 더 늘리고. 예, 정으로 하려고요. 막았나? 오케이.
엄마, 엄마. 아, 맞아, 맞아.
계속 계속 오네요. 계속 계속 와요, 계속.
아,
제 물량 할게요, 형님. 형님 견제 좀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보내?
예. 물량 쪽으로 갈게요, 제가 그러면.
네. 아, 내가 아직 가스 안 올렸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습니다.
이제 올린다. 이제 올릴게.
캐논 도배해야겠네요.
네.
오늘 여러분들 갑자기 많이 오셔갖고 제가 긴장 좀 했네요. 아, 우리 Terran 때문에 또.
Terran mechanic 가서,
네. 일단 살리만 놓으면은 하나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어?
잠깐만요. 캐논 도배하기에는 제가 돈이 너무 없다 이거 지금. 잠깐만요. 오케이.
바로 역습. Terran 역습.
제가 좀 있으면 발업 다 되거든요.
Terran, Terran. 아, 좀 기다릴까?
다 됐어요. 발업 다 됐고 zealot 핵무대기 나오면 같이 가죠. 오케이. 힘 zealot 좀 있어요.
어.
Terran 갑시다 그러면.
오케이. 헐. 아, 왜 늦노? 아, 첫 판이라 그런가. 손이 안 풀리네.
일단 갑시다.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쭉 들어가라, 쭉 들어가라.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났네, 이거.
나이스. 힘 3시 3시. 제가 help 할게요.
어, 보내고 있다. Dark, dark, dark. Dark, dark. 진짜 다크다.
누구 쟤들요?
어, Terran 끝났는데, 우리?
헐, 큰일 났네.
어. 와.
잠깐만. 옵저버 빨리 찍을걸.
다크라고? 아.
아, 이러면은 일단 행 견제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천천히 하자. 오케이.
아, 못 살리나 이거.
수정탑이 왜 이렇게 부족해? 병력 별로 뽐도 안 했는데. 이게 다크.
What?
하필 또 절로 이사 갔냐? 여러분 보시는 분들 오디오 이상하게 들리진 않죠? 소리가 막 울린다거나 그렇진 않죠? 자, 물량 좀 때려 볼게요 이제.
뭐지? 드라군 나왔다.
다시 끝났죠 뭐. 아, 일로 갔네? 일단 이쪽 게이트부터 먹고.
나이다크.
저쪽 게이트가 급한 게 아니네. 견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형님.
아, 지금 속업만 되면 갈라고.
아, 안 해도 됩니다 형님.
다 돼간다, 속업.
옵저버 내가 네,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What? 아!
예? 뭔 일인데요 형님?
견제당했다.
아, 당했어요.
네?
괜찮습니다. 제 하나 없어지고 있어요 어차피.
나도 갈 거다, 근데.
오케이. 아, 그 다크 귀찮네 진짜.
제 옵저버 있나?
있다. 일단 11시 올.
예. 아이, 페라뇨 이거 이겼는데. <clears throat> 랠리를 그러면은 보자. 누구 나가는 소리 들렸는데 방금. 누가 나갔지? 어? 살아있었네 쟤. 아, 노래가 나왔구나.
노랭이 또 올.
중앙이요?
아, 중앙이가.
오케이 오케이.
노란색 아니야, 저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이제 중앙에 캐논 이제 도배 갑니다. 오. 에라이씨.
예.
중앙에 캐논. 잠깐만, 이거. 근데 캐논 중간에 도배하기 전에 끝나겠는데요, 게임이?
응, 내 빨간색 설 거거든.
네.
아우, 올킬.
오.
예. 셔틀이 안 나오노.
제가 봤을 때 도배하기 전에 끝나지 싶은데. 오케이.
네.
나이스. 자, 고생했습니다.
아, 왜 안 되노?
오케이.
쪽바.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Yes, the man! What the Rock!